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넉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앱이 있는데요. 그 앱은 바로 용돈 셔틀이라는 앱입니다. 자, 여기 앞에 보시다시피 용돈 셔틀이라는 앱이 있는데요. 일단은 많은 게 진짜 발달되었어요. 네. 여기 보시면 뭐 친구 초대하면 십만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고요. 찬스를 누르시면 뭐 용돈 원하면 탭대, 뭐 즉석 용돈 찬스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저는 잘 아직 모르, 모르겠어요. 네. 그 다음에 미션 들어가 주시면요. 뭐 다양한 이런 걸 하면 뭐 준다는 것도 있고요. 네, 보너스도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옆으로 넘겨보시면요. 이런 게 있습니다. 다양한 게. 그리고 unique fidget spinner를 받을 수 있는 찬스 칠월 삼십일까지네요. 네. 빨리 하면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기시면 문화상품권 오천 원, 만원, 현금 오천 원, 만원 이렇게 있는데요. 네, 이렇게 현금 만원을 하려면 어, 몇이야? 백, 백오만 포인트가 필요하다네요. 저는 아직 칠만 포인트밖에 없습니다. 네. 문화상품권 오천 원은 오십만 포인트, 요거는 백만 포인트가 필요하다네요. 그리고 여기는 정보를 할 수 있는 곳인데요. 네. 여기서 추천인 고기넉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뭐 버전 확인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뭐 자동 광고 참여 뭐 이런 거 설정할 수도 있고요. 공지사항, 문의하기, 계정관리 서비스 이용 약관, 개인정보 취급 방침 이런 게 있는데요. 뭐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넉훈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